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철마다 가야 할 방방곡곡의 철가방이 돌아왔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 제가 이렇게 여기 서 있는 곳은 바로 돌탑봉이라고 합니다. 네, 자, 이 주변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죠. 아, 저 멀리 지금 이제 일출이 시작이 되고 있는데요. 어, 저는 지금 어, 제암산 자연휴양림을 어, 통해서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정상을 찍고 어, 이렇게 제 뒤쪽으로 이제 백패킹하는, 아, 멀리 있어서 안 보이시죠? 어, 데크에서 백패킹하는 팀을 지나서 이 돌탑봉에 와가지고 어, 일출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현재 시간은 다섯 시 사십오 분입니다. 그리고 저 악마 구름이 지금 <laughs> 우리의 일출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한번 봐보시죠. 저 산 뒤로 지금 이렇게 구름이, <laughs> 하지만 이 하늘은 구름이 없습니다. 아, 그런데 이렇게 저 수평선 해가 떠오르는 지역에서, 아, 지금 바람이 많이 불죠? 네, 해가 뜨는 지역에서 지금 이렇게, 아, 구름이 우리의 일출을 가리고 있습니다. 저 나쁜 구름. 아, 예. <laughs> 아, 네, 베스트는, 베스트는 아니지만 이렇게, 예. 예. <laughs> 아, 지금 어이가 없어 하십니다. 지금 이렇게. 아, 일출을 보셔야 되는데요. <laughs> 아, 지금, <laughs> 아, 일출을 보셔야 되는데 이제 구름 때문에 가려져서 일출을 못 보고 있습니다. 아, 좋은 풍경을 함께 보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아, 정말. <laughs> 지금 바람 때문에, 어, 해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laughs> 아, 와, 오, 어, 여러분 지금 해가, 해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굉장히, 아, 네, 지금, 와, 시뻘겋게 올라오고 있는데요. 아, 지금. 자, 일출을 보고 지금, 아, 네, 지금 촬영하고 계십니다. <laughs> 저분은 저의 책임자십니다. <laughs> 아,
This is great. This is the best place on the planet.
아, 아, 예.
Everybody should come here.
<laughs> 아, 저의 책임자시고 한국말을 잘 못하시는 우리 책임자.
Ray, Mister Clark for bringing us here.
Alright, yeah. Okay, so uh, how's the sunrise? Let me take a.
Amazing.
It's amazing.
Yep, it's amazing.
It's beautiful, right?
Yes.
Yeah.
Thank you.
Wow, it's gorgeous. 잘 아시겠지만 우리 선배님들 이 돌탑봉 뒤쪽으로 해가지고 저 멀리 이제 월출산이 보입니다. <laughs> 아, 월출산 영상은 제가 이전에 촬영해 놓은 영상으로 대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진짜 이게 월출산이 이렇게 멀리 보이고요. 아, 이쪽이 아, 굉장히 멋있네요. 영암 쪽 방향입니다. 그리고 네, 저 뒤쪽으로도 이제 영암이죠. 예, 영암 쪽에 이제 어, 에프원 경기장이 저 멀리 에프원 경기장이 <laughs> 예, 이제 보이겠죠? 어, 거기도 제가 촬영을 과거에 해놓은 적이 있습니다. 아, 네, 에프원 경기장을 한번 보시도록 하시죠.
아, 여러분 여기는 지금 곰재봉입니다. 곰재봉이고요. 와, <laughs> 여기 이미 아, 이게 만개네요. 만개예요 지금. 어, 여기 난리가 났습니다. 와, 대박인데요. 와, <laughs> 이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 아, 여기는 이제 끝장났습니다 지금. 어, 굉장히 멋있는데. 자, 우리 대장님께서도 아, 아, 이렇게, 아, 그리고 우리 레이, 아, 네, 아주 그냥 두 분이 아, 너무 좋아하십니다. 아, 지도를 감당하고 계십니다. 아. 참고로, 참고로 여러분들 오해를 하실까봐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저희는 병원에서 근무를 하고 있고요. 정확하게 무슨 업무를 하고 있는지 말씀을 드릴 수는 없으나 어, 저희는 이미 모더나 백신 일, 이 차를 다 접종한 사람들입니다. 어떻게 보시면 어, 쟤들은 왜 마스크를 안 쓰지 이렇게 오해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어, 사람이 지나가거나 그럴 때는 마스크를 반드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 주변에는 <laughs> 사람이 단 한 명도 아무도 없습니다. 어, 바다를 조망하면서 저희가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가 너무너무 고요하고 조용하고 사람도 없고 너무 좋습니다. 이게 저 여러분들 믿겨지실지 모르겠지만 저 멀리 지리산이 보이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그 일림산 방향으로 가면 보성이 있지 않습니까? 보성에 가면은 차밭도 너무너무 예쁘죠. 그 차밭 제가 <laughs> 재작년에 가서 촬영을 해가지고 작년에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잘 안 보시더라고요. <laughs> 아, 정말 이곳 녹차밭은 너무너무 멋진 곳이니까 여러분들 새벽에 일찍 가시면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어, 꼭 가시기를 좀 권고해 드리고요. 그리고 이렇게 마스크를 착용하신 다음에 가시면 너무 좋겠죠. 이제 드라이브 스루로 여러분들 좀 관광을 즐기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곳 세쿼이어 <laughs> 보성 아이씨 진출하시자마자 신호등 두 개 지나서 우회전입니다. 차량 삼십 킬로미터로 대략 한 십 분 이상을 달릴 수가 있는데요. 여기 정말로 그 여러분 담양에 있는 세쿼이어길 못지않게 굉장히 멋진 곳입니다. 숨겨진 명소인데요. 여러분들 가을에 가셔도 정말 멋있습니다. 제가 가을에 가서도 촬영을 한 적이 있는데요. 물론 이제 지금 가시면 녹음이 아주 짙푸르는 아주 연두색의 이 세쿼이어 나무 잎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철가방에서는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드론 촬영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과거에 촬영해 놓은 영상을 가지고 저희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일림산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천십구 년도에 촬영이 된 그런 일림산입니다. 어, 드론으로 올려드리는 영상은 과거에 촬영된 영상임을 미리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희가 이쪽에 어디입니까? 일림산에 아, 여기가 골치제에 이렇게 왔습니다. 골치제에 왔는데 우리 책임자님께서 부상을 당하셔서 이제 내려가야 됩니다. 자, 우리 책임자신데요. 네, 괜찮습니다. 저희 과거 영상으로 대처해서 이 멋진 일림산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요. 지금 일림산 굉장히 이제 만개가 돼 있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한번 오시기 바랍니다. 자, 저희는 이제 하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편백나무 숲이 이렇게 쑥쑥 뻗어 올라가 있습니다. 와, 대박이지 않습니까?
아, 여기는 이게 뭐 데크를 이렇게 관리하고 이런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이렇게 만들어 놓은 듯한 아, 편백나무 숲입니다. 네, 여러분, 여기는 지금 용추계곡 이제 올라가는 길이고요. 아, 여기 오래간만에 <laughs> 계곡을 지금 아, 지금 소개를 하겠습니다. 지금 이쪽 뒤쪽으로 이제 화장실이 저 멀리 이렇게 화장실이 있는데요. 아, 지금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없다 보니까 이게 주차 공간이 위쪽에도 이렇게 빈 곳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왜 이거 촬영을 해서 보여드리냐면요, 이쪽에 이렇게 주차를 하시고 이렇게 공간이 있죠. 어, 주차를 하시고 이렇게 내려가시면 됩니다. 아, 여기서 차박을 깔끔하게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아래는 이렇게 계곡이, 여러분, 계곡이 펼쳐져 있습니다. 여기는 용추 계곡입니다, 여러분. 와, 이렇게, 아, 여기 성인 한 두세 분 들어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느낌적인 느낌 뭐죠? 여기 탕이 있습니다, 여러분. 탕이. 와, 대박이네요. 저희 책임자께서 부상을 입으셔서 뭐 일림산을 다 돌아볼 수는 없었지만, 어, 일림산 영상은 좀 그 제 뒤에 <laughs> 제가 이 년 전에 촬영을 해놓은 그 일림산 영상으로 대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책임자입니다. <laughs> 제가 돌봐드려야죠. 아, 여러분들 이 일림산, 어, 그리고 제암산, 어, 사자산 너무너무 예뻤고요. 특히 일림산 정말 여러분들 완전히 지금 당장 오셔야 되는 이런 시즌입니다. 어, 주차 공간도 많이 있고 그러니까 즐거운 등산을 하시고 철쭉 많이 많이 여러분들, 어, 감상하시면서 힐링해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렇게 편백나무 숲 너무너무 좋고요. 그리고 녹차밭, 여러분 시간 되시면 녹차밭 꼭 오셔가지고 새벽에 오세요. 아, 새벽이 정말 따봉입니다. 정말 최고의 이 녹차밭을 여러분들이 즐기시면서 이 보성에서 힐링을 하셔서 예, 즐거운 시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우리 철가방 가족 여러분들, 이제 철쭉 시즌이 시작이 됐습니다. 아, 다음 주에는 어디로 갈까요? <laughs> 제가 최대한 영상을 편집을 해서 여러분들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철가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